세계 대결 3탄! 드디어 이 시합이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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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사가 되었습니다. 자, 종합격투기계 정말 거성으로 존재하고 있는 대한민국 종합격투기 1세대 유우성! 유도 엘리트죠. 우리 베이징 유도 은메달리스트고 세계선수권에서 수차례 우승한 왕기춘! 이 세계 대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종격투기 전문가 우리 유우성 심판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우성 선수하고 우리 왕기춘 선수하고 주짓수 대 유도 어때? 와, 너무 싶어. 나 완전 격투기 매니아인데. 우와, 어째 동의하십니까?
기춘이도 프로고 저도 프로잖아요.
네.
이 돈 받고 해야 되는데 <laughs> 기춘이가 한 수 알려준다 생각하고 제가 한번 한 수 배우는 입장으로 도전을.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왕기춘 선수 어떻게 허락합니까?
또 여기서 또 제가 빼면 또 안 되잖아요.
예! 세계 대결! 우와!
그 사실 그 왕기춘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 다른 종목의 선수로서 대단하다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죠. 그러니까 그 선수하고 이렇게 자웅을 해볼 수 있다는 자체가 좋은 어떤 경험이라 생각하죠.
종합격투기 선수하고 이렇게 붙는다는 게 굉장히 생소할 수도 있는데 소감이 어떤지 좀. 네.
일단 격투기라는 그런 단어가 저는 솔직히 겁나고
겁난다고? 아니 난 네가 무서워 죽겠어.
<laughs> 네, 겁나고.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다른 종목 사람들끼리 이렇게 붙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이게 자존심 대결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서로 모르는 걸 이렇게 서로 배울 수 있다는 그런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야, 참 대가들은 말도 멋있게 하네. 아 정말 진짜. 이게 주짓수 몸 푸는 건가 이거?
약수터
아, 약수터야?
할머니랑 다니면서 할머니가 이런 자세를 많이 알려줬었죠.
아, 약수터 어르신 몸풀기.
그렇죠.
아, <laughs>
요런 느낌이죠. 야, 저기 하고 있는데 지금.
어르신 몸풀기. 아, 나오네.
기본
세계 대결 3탄! 드디어 이 시합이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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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사가 되었습니다. 자, 종합격투기계 정말 거성으로 존재하고 있는 대한민국 종합격투기 1세대 유우성! 유도 엘리트죠. 우리 베이징 유도 은메달리스트고 세계선수권에서 수차례 우승한 왕기춘! 이 세계 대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야, 뭔가 달라. 뭔가 달라.
오, 신경전.
야!
야!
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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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
오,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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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지?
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야, 기술.
뭔지 모르겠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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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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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우와, 우리 룰을 모르니까.
뭔가.
와.
오, 대박. 우와, 야.
우와. 우와. 와. 야. 와.
박수 한번 쳐야 된다, 진짜.
와. 와. 와, 이거 진짜로 감탄이 나온다.
계속 부르네요.
와.
야.
와.
야, 우와.
우와, 우와.
오.
우와.
우와.
오. 와. 야. 야. 와. 와. 와, 대박이다.
진짜다.
와.
진짜다.
와, 힘드시겠어. 와, 씨. 안 끝났으면 좋겠다, 지금.
오!
우와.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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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패보다는 주짓수를 잘하시니까 경기를 하시는지 보면서 이렇게 많은 부분을 배웠고요. 원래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공격이 들어가면은 포기하시는데 끝까지 너무 방어 잘하시고 제가 제압을 할 수가 없었어요.
대박입니다. 와, 좋아요. 그리고 우리 유우성 선수 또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춘이가 많이 봐줬다고 생각하고, 사실 이 종목이 다른 거를 붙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 자존심 싸움이기 때문에 붙기 꺼려요 사실. 근데 기춘이한테 좀 배운다 생각으로 도전한 거죠. 은퇴를 했음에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내구력이 살아있다는.
아, 두 선수에게 박수. 야.
야, 아, 이거다.
야, 멋있어요. 남자의 포옹이다.
네.
아.
남자의 포옹이고 이게 진정한 스포츠 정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왕기춘 선수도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네.
유튜브 한번 홍보 좀 한번 또 마지막.
저는 대구에서 이제 왕기춘 간지유도관 운영하고 있고, 저는 이제 생활체육인들이 유도를 좀 더 일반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그리고 우리 유우성 선수도 또.
네. 아, 뭐 저는 이제 영등포하고 구로디타 단지에서 복싱, 킥복싱, 주짓수, 크로스핏을 하고 싶거나 그리고 다이어트, 내가 이 운동에 대해서 학교에서 까불고 다니거나 동네에서 침 뱉고 다니는 애들 국위선양할 수 있도록 많은 선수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앞으로 세계 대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여기서 세계 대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파리 좋아요와 구독!